섬섬올올 얼기설기 짜여가는 인생의 너덜길. 지금 가는 이 길은 우연이랴 선택이랴 더는 피해 못 갈 운명이랴. 한참 지나 돌아보면 운명인 줄 여겼던 저 길도 다 내 택한 마음길이었구나. 또 한참 더 지나와 촘촘 얽히고 설킨 인생길 내려다보니 한때 우연인 줄, 내 마음 선택인 줄 알았던 지나온 길들이 모두 피해 못 가는 운명길, 다 운명의 하늘길이구나.